안녕하세요. 지난번 노멀라이즈에 대한 영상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에서 소리가 작은 부분은 크게 하고 소리가 큰 부분은 줄여서 평준화하는 작업은 영상에 있는 것처럼 해주면 되는 건가요?
이 질문에 답변도 할 겸 오늘은 다빈치에서 오디오 믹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디오 작업이니까 Fairlight 화면에서 진행합니다. 먼저 오디오 편집하면서 주의해서 봐야 할 것 중 하나가 레벨 미터인데요. 특히 이 TP, 그러니까 true peak는 항상 확인해서 레벨이 너무 올라가서 clipping이 생기는 구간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세팅, Fairlight에서 target loudness level은 마이너스 십사 LUFS 정도로 설정해 둡니다. 그리고 loudness level meter 모드를 일칠칠공 다시 사로 하고 absolute scale도 체크해 둡니다. 그럼 이렇게 최대값이 마이너스 십사 LUFS인 레벨 미터가 되니까 편집하면서 오디오 레벨을 확인하는데 좀 더 편리한 환경이 되겠죠. 제가 지금 타임라인에 보면 레벨이 일정하지 않고 작아졌다가 다시 커진 부분이 있어요. 물론 제가 이건 예제로 사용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긴 했는데요. 실제로 영상 편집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많겠죠. 특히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gain으로 녹음한 것이 아니라면 더 그럴 수 있는데요. 이제 이것을 비슷한 수준으로 평준화할 때 가장 간단한 방법은 노멀라이즈를 하면 되는데, 지금 이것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트랙이니까 이것을 그냥 노멀라이즈 하면 다이나믹이 바뀌질 않아서 작은 부분은 여전히 작고 큰 부분은 큰, 그러니까 볼륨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필요한 부분을 잘라서 분리를 먼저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렇게 여기쯤 잘라주면 되겠죠. 그리고 노멀라이즈 하려는 부분을 선택하고 모드는 일칠칠공 다시 사, 그리고 LUFS는 마이너스 이십이 정도로 합니다. 왜 이렇게 작게 하는지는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옵션이 있는데 이것이 중요합니다. Relative, 그러니까 상대적인 것으로 하면 지금 선택한 모든 부분의 평균을 기준으로 하게 되니까 이렇게 잘라놓은 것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노멀라이즈를 해도 작은 부분은 여전히 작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independent로 노멀라이즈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모두 동일한 레벨로 평준화가 되는데요. 어차피 유튜브 기준으로 마이너스 십사 LUFS 정도로 노멀라이즈를 할 건데 왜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십이 정도로 작게 하는가는, 여기서는 일단 후보정이나 믹싱을 위해서 그렇게 해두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목소리 트랙에 이제 후보정을 하려고 Dynamics에서 게이트, 컴프레서, limiter를 사용하거나 플러그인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레벨이 들쑥날쑥하면 당연히 threshold가 계속 바뀌니까 보정이 제대로 되질 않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레벨을 일정하게 맞춰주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참고로 다빈치에서 목소리 보정하는 것은 따로 영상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이 영상에서는 노멀라이즈 하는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 그러니까 아까 마이너스 이십이로 일단 작게 노멀라이즈 한 이유는 미리 크게 여기서 노멀라이즈를 해두면 여기에 이제 배경음악 같은 것을 넣는다고 하면 이렇게 넣어 볼게요. 이렇게 배경음악 같은 것을 넣으면 전체 레벨이 너무 커져서 clipping 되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크게 노멀라이즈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그래야 어느 정도 headroom이 있는 상태에서 믹싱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두 번째 장면인데요. 지금 전혀 다른 환경에서 녹음한 것들이 같은 오디오 트랙이 있으니까 일단 이런 것들은 다른 트랙으로 옮겨야 따로 플러그인이나 dynamics를 적용할 수 있겠죠. Alt를 누른 상태에서 전체 선택해서 아래 화살표를 누르면 이동됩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마이너스 이십이로 노멀라이즈를 먼저 합니다.
Point three. That information is sent here to the server. Oh, it's one point two five. Shit, okay, I'm gonna tell
이 영상의 경우에는 지금 울림도 많고 뒤쪽에 기계 같은 것이 돌아가고 있어서 일단 이큐로 high-pass filter 적용해서 쓸데없는 저음은 좀 줄여주고 Clarity 브이엑스로 목소리만 분리를 하겠습니다.
point three. That information is sent here to the server. Oh, it's one point two five. Shit, okay, I'm gonna tell this board here, open the solenoid, and you'll hear a click and psssst as gas passes out. Point three. That information is sent here to the server. Oh, it's one point two five. Shit, okay, I'm gonna tell this board here, open the solenoid, and you'll hear a click and psssst.
자, 이 정도로 분위기를 위해서 주변 소리는 어느 정도 남겨주는 정도로만 보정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영상을 보면 지금 문제가 좀 있어요. 여기에 지금 뭔가 물건을 내려놓는 소리가 있는데 이것의 피크가 너무 높아서 노멀라이즈를 해도 다른 부분은 소리가 너무 작죠. 이게 지금 다이버들이 물에 들어가기 전에 다이빙 장비를 준비하는 모습인데요. 목소리는 없고 분위기만 살리기 위해서 이런 움직이는 소리들 적당히 키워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노멀라이즈보다는 부분적으로 수동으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전체 레벨을 좀 올려주고 앞쪽 오디오하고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crossfade를 넣어주면 좋겠죠. 그리고 이 피크 부분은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 클릭해서 keyframe을 찍고 적당히 레벨을 줄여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두 번째 피크도 같은 방법으로 약간만 줄여줍니다.
이 정도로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는 수동으로 조절을 하는 것이 더 좋은 부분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이빙 준비를 하는 장면은 좀 길게 페이드아웃 시키고 실제 물속에서 촬영한 장면이 이어지게 하려고 하는데요. 소리도 길게 이 초 정도 서서히 낮게, 낮아지게 페이드아웃 시키고 음악을 하나 넣어서 비트가 시작될 때 화면이 나오게 맞춰주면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보이겠죠. 화면 전환도 박자에 맞춰주는 게 낫겠죠. 자, 그럼 이렇게 모든 영상과 오디오 편집이 끝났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전체 오디오를 target loudness로 노멀라이즈 하면 되는데요. Fairlight 화면에서 타임라인 메뉴, Bounce Mix to Track, 그리고 Destination Track은 새로운 트랙으로 선택하고 bounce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전체 믹싱된 것이 하나의 트랙으로 만들어지는데요. 물론 각 트랙에 dynamics나 플러그인 설정하는 것들도 모두 이미 적용이 되어서 bounce 되니까 이렇게 전체 트랙을 하나로 마-, 미리 만들어 놓으면 영상을 렌더링 할 때도 좀 더 빨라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다른 트랙은 필요 없으니까 음소거를 해버리거나 bounce한 트랙의 솔로 버튼을 클릭해두면 되겠죠. 영상 렌더링 할 때 이걸 까먹고 그냥 렌더링하면 다른 트랙의 소리들하고 전부 합쳐져 버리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솔직히 저도 여러 번 까먹고 그냥 렌더링 한 적이 많아요. 자, 이제 bounce한 트랙을 오른쪽 클릭해서 최종적으로 노멀라이즈 하면 됩니다. 모드는 아이티유 비에스 일칠칠공 다시 사, 그리고 true peak는 마이너스 일 정도로 하고 타겟은 유튜브 영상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육에서 마이너스 십사 사이로 하면 되는데요. 가능한 마이너스 십육이나 최대 마이너스 십오 정도 사이로 하는 것을 저는 추천합니다. 왜 그러냐면 마이너스 십사까지 높이다 보면 true peak limit에 걸리면서 눌려버리는 소리들이 더 많아지니까 소리가 부자연스럽게 될 가능성이 그만큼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되도록 최대 마이너스 십육에서 십오 사이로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멀라이즈 한 후에도 전체 오디오를 플레이 해보면서 true peak limiter에 걸려서 부자연스럽게 된 부분이 없는지 또는 피크가 너무 많이 올라간 부분은 없는지 확인을 최종적으로 하고 나서 렌더링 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럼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